출애굽기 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녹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위와 관위에 드는 향료와 분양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오며 애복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대. 무릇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고리, 저쪽에 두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꿰어서 괴를 매게 하며 채를 괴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규빗반 너비는 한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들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괴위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곧 증거괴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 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위네 모퉁이에 달되 턱 끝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고 이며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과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출애굽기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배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과에청색골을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과에도 그와 같이하고, 휘장 끝폭 가에 고 신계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 가에도 고 신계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 보게 하고 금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일끝폭 가에 고 신계를 달며 다른 일끝폭 가에도 고 신계를 달고 녹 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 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꽃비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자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잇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쪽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띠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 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꽃배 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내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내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괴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괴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노스로 부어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27장 너는 조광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귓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규빗으로 하고 그 네모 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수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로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수로 구물을 만들고 그위내 모퉁이에 녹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스로 쌀지며, 재단 양쪽 고리에그 채를 꿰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규빗의 세마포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곧 서쪽의 너비 신귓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신귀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귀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귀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 실로 수놓았잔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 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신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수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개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해막 안진거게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출애굽기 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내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야살과 이다마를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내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찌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물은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찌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흉패와 애복과 거독과 반포 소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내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찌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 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 실로 정교하게 짜서 애봇을 짓되 그것의 어깨바지 둘을 따라 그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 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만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두 보석에 새겨 금태에 물리고, 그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때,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태를 만들고, 순금으로 녹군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따온 사슬을 그 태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애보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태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녹군처럼 따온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두 고리를 달고 따온 두 금사슬로 흉패 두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따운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두 어깨 바지에 금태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가 안쪽 곳 에봇의 다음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둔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가복기 같이 깃슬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대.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성류 한 금방울 한 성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대. 곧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폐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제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폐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배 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배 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내형 아롬과 그와 함께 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배로 속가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해막에 들어갈 때에나 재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기례니라.